틀어주세요. 2번. 자, 우리 다 같이 제가 춤을 출 테니까 따라하세요. 아셨죠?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Oh, oh. I know you want it. 넌 내 곁으로 와. 내가 준비한 말 달콤한 초콜릿 초콜릿 더 부드럽고 때론 뜨거워지는 너만을 위한 나의 품. 빨개진 너의 두 눈에 비친 내 모습 운전은 네가 해. 그 전에 두 손을 하늘 위로. Yeah. Baby dancing with me on my side. Touch my body. 우리 조금씩 빠르게. Everybody 하늘보다 높이. 지금 이 리듬이 좋아. 뜨거운 태양 아래 너와 나. My body body touch my body. Everybody 지금 기분은 paradise. 푸른 하늘보다 높이 조금씩 one step two step 달빛 아래 너와 나. My body body touch my body. 우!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춤을요 여기 계신 분과 좀 더 신나게 춰볼까 해요. 준비되셨나요? 네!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준비되셨나요? 네! 정말인가요? 네! 좋습니다. 자, 나는 오늘 정말 열심히 춤을 춰서 선물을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어? 어머니 나와보세요. 어머니 나와보세요. 어머니 나와보세요. 자, 두 분만 더 받겠습니다. 두 분 더. 나는 오늘 정말 선물 욕심난다. 선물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일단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어머니. 자, 안 계세요? 예, 이쪽 올라오세요, 선생님. 예, 올라오세요, 선생님. 예. 자, 선물 받아가고 싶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오늘 선물 욕심 안 나세요? 오늘 정말 푸짐한 선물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 싫어요? 그럼 우리 어머니 혼자 선물 받아간다는 의미로다가 오늘 춤 한번 춰볼게요, 어머니. 자, 아까 제가 방금 췄던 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우리 손자, 손녀들한테 보여줘도 괜찮아요. 아셨죠? 네, 자, 따라해보세요. Touch my body, 우리 조금씩. 아우, 잘한다! 아우, 잘한다! 자, 엉덩이를 한번 쳐주세요. 예, 엉덩이. 어우, 잘한다. 어우, 예, 어렵지 않죠? 네. 자, 3번 노래 주세요, 3번. 자, 자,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엉덩이. 다시 한 번 더. 아우, 잘하네요. 자, 그만해주시고요. 우리 어머니는 프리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이런 노래 모르고 괜찮아. 다른 노래. 다른 내 나이가 어때서 할까? 그거 몰라요? 야, 야, 이 노래 몰라요? 좋아하는 노래 없으세요? 고양이요, 코스모스. 아니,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코스모스 피고 지는
더, 더, 더.
난 내가 보냐.
모델 이선진 씨다. 저기 왼쪽에 모델 이선진 씨 있거든. 저 브라운색 코트 입으신 분.
이쁘니 고프니 마주 나와 반겨주겠지.
아, 모델 포스 장난 아니다. 좀 이따 인터뷰 다 받을게요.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으며 떠오르 그리운 나의 어머니.
아, 우리 어머니. 아니, 어머니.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가사 모르신다면서요? 잘 모르는데 이렇게 완창을 하셨어요? 멋지십니다. 우리 어머니께 박수! 어머니 정말 정말 소중한 자리 이렇게 흔쾌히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역시 잘해. 라디오 잘 듣고 있는데.
선물은요, 저의 100만 불짜리 포옹이에요.
역시 잘해.
예, 여기 둘러보시고 좋은 물건 많이 득템하세요, 어머니. 예, 오늘 고맙습니다. 좋은 노래 들려주신 우리 어머니께 큰 박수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예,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예요. 좀 많이 부족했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고요.
예.
오늘 남은 순서가 많으니까 더 많이 즐기다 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슬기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그대로 나가. 그대로. 춤추면서 그대로 빠져. 그렇지. 춤추면서 계속, 계속 해야 돼. 계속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가. 아이, 지금 더 해야지. 그래서. 알았어. 좋습니다. 예. 아, 우리 박슬기 양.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정말. 오늘 사실 그 감기도 걸렸고, 지금 장도 굉장히 꼬여있고 한데, 예, 요거 흔들어주네요. 아주, 예. 고맙습니다. 우리 박슬기 양이 함께 해주셨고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 준비한 순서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무대는 저희 MBC 개그맨 후배면서, 네, 지금 굉장히 요새 연애를 해서, 연애도 잘하고 있고, 요새 그 몸짱 대열에 합류하려고 닭가슴살만 먹고 있는데, 네, 그 친구가 오늘 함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예전에 음반을 한 5개 냈어요. 여러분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5개 냈습니다. 이름하여 100라는 팀인데요. 100, 100이죠? 네, 왜 100냐? 아, 이 음반을 내서 행사를 100개 해보자. 뭐 그렇게 해서 한 2011년 정도에 한 3, 4년 전에 음반을 냈는데 오늘이 첫 번째 행사입니다. 예. 자, 오늘 무대 여러분 함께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진과 이정규로 이루어진 100 팀입니다. 박수로 맞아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원 헌드레드예요. 안녕하세요.
예, 행사 100개 하려고 만들었는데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공식적인 행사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맨날 처음이래. 뭐 몇 개 했어.
네네네.
이렇게 좋은 자리, 우리 또 요 센터에서 예, 우리 뇌성마비 장애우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고 하셔서 예, 저희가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또 나로센터 개관식이니까 저희가 빠질 수 없죠. 네.
예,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솔로 마스터라고
네.
재미가 없다, 재미가.
솔로이기 때문에 외로워하지 말고 솔로라서 모든 걸 정복했다, 마스터했다.
벌써부터 재미가 없어.
그렇죠.
그래서 솔로 마스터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음반을 8개를 냈습니다. 예.
예, 8개 냈어요.
예, 8개를 냈는데 여러분들 하나도 모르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함성에 힘입어서 저희가 한번 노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함성 주실 거죠?
예!
네, 좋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국내 최초 신비주의 음반 솔로 마스터 큐!
네.
요 100 메리 우리들의 스토리 소개해줄게.
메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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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아리. 줄게, 줄게, 줄게.
공원에 앉아 비둘기밥을 주고 지나가는 연인들을 살펴보고 여자는 미소 남자는 썩소 남자가 힘들어 보이는구나.
요! 자, 양손을 위로 드시고 왼쪽 오른쪽. 해.
여자의 비율을 맞추기는 힘들어.
힘들어.
나는 솔로가 좋아.
좋아.
여자 형부와 화강암 치석같이 보는 우리는 솔로 마스터.
우리 어머니. 금보다 귀한 건 내 자신, 너보다 귀한 것도 내 자신.
내 자신 내 자신
옥상에서 소리쳐 솔로 마스터.
소리 질러.
외로움을 펼쳐봐 솔로 마스터. 자, 머리 위로.
혼자가 좋아. 혼자 살 거야. 지구 온난화로 평균 기온이 더 올랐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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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솔로 마스터의 외로움이 지구 온도 3도 떨어뜨린다.
우리 무대, 우리 떨어뜨린다. 형, 여자랑 뽀뽀해봤어?
아니, 그래도 어머랑 뽀뽀는 해봤어.
아이, 뽀뽀?
뽀뽀? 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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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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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니들이 길거리에서 뽀뽀할 때 우린 봐.
하!
사.
탕!
니들이 영화관에서 뽀뽀할 때 우리 팝 콜 니들이 차 안에서 뽀뽀할 때 우리 생 티 니들이 축구 보며 뽀뽀할 때 우리 대 맨골
콘, 라. 여러분들, 수, 파, 한, 보다 귀한 건 내 자신 너보다 귀한 것도 내 자신. 옥상에서 소리쳐 솔로 마스터
솔로 마스터
을 펼쳐봐 솔로 마스터
니들이 길거리에서 뽀뽀할 때 우리 팍팍팍 니들이 영화관에서 뽀뽀할 때 우리 팝 콜라 니들이 차 안에서 뽀뽀할 때 우리
귀한 건 내 자신 너보다 귀한 것도 내 자신. 옥상에서 소리쳐 솔로 마스터
아, 맞춰서 해. <laughs> 안 맞아.
팝 니들이 지구 보면 뽀뽀할 때 우리 대한민국
외로움을 펼쳐봐 솔로 마스터.
혼자가 좋아. 평생 솔로로 살 거야. 엄마 말이 맞았어. 여자는 다 필요 없어. 지금 열심히 공부해서 꼭 성공할 거야. 인간은 누구나 혼자다.
나로센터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났습니다.
또 김지선 선배님께서 오셨네요.
깔끔하게. 앵콜. 예, 앵콜이.
앵콜을 저희가 진짜 해드리고 싶은데
네, 앵콜을 안 받겠습니다. 지금 <laughs> 뒤에 분들이, 오! 또 뒤에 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네, 말씀드리는 순간 김경진 씨 마무리 인사 안 하고, 우리 너무, 네, 아우, 또 의리파, 제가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이 한분 방금 도착하셨습니다. 우리 김지선 선배님을 무대 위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 맞아주십시오. 와우, 다산의 여왕, 그녀가 나로센터에 떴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아, 야, 정말.
아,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영등포 주민이었거든요.
그러셨어요.
예.
네.
내 진짜 이 영등포가 터가 좋아.
<laughs> 예, 예.
제가 여기서 넷을 다 뽑았어요.
그렇구나.
예, 예.
쭉쭉쭉쭉 뽑으셨구나.
터가 좋아.
예, 예.
아무튼 여기 나로센터 정말 여러분들의 그 좋은 직장이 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 센터가.
그쵸, 그쵸. 네네.
여러분들께서 이 제품 만드신 것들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의 그 모든 잠재되었던 능력이 이곳에서 다 발휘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힘들 내시고요.
네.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김지선 선배님.
혹시라도 저는 뭐 드릴 건 없고 애 가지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기라도 한번 쏴드릴까?
네.
뭐 없으신가요?
어제 나로센터 축하를 위해서, 네.
네.
기도 한번 쏴주시고, 오랜만에 저 김지선 선배님 특유의 트레이드 마크 있죠?
아, 그럴까요? 네네네. 아, 네, 이선진 씨 애 가져야 되니까
네. 아, 네. 아, 예, 이선진 씨.
와.
네.
이선진 씨도.
오늘 이선진 씨도 함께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예.
아유, 네.
와.
네네.
네, 안녕하세요.
예.
모델 이선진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와.
아, 네, 김인선 씨? 네.
뭐 이렇게 길어.
저 원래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운동화 신었어, 운동화.
그래서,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행복한 자리에 현영 씨가 불러줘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여기 오신 김에 긴 시간 함께 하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한번, 네, 길을 여러분들한테도 잘 되시라고 나노센터에도 길을 한번 쏴드리고, 네. 아유, 그러지 뭐. 네. 들고 있어.
차도.
자, 혹시 여러분들도 <laughs> 받고 싶으시면, 네.
앞으로 오세요. 요새 좀, 예, 늦둥이 보고 싶으신 분들. 예, 예.
자, 한꺼번에 가요. 어떤 분이 드실지 몰라요, 이 길을.
아, 이게 찍는 것 괜찮습니다.
간다. 아, 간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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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번창하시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소서.
네. 아, 고맙습니다. 선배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정말 이렇게 뜻깊고 나누는 일에는 정말 빠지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 김진아 선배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아기를 낳았거든요. 찾아뵙겠습니다. 필요한 게 많아서. 예, 예, 고맙습니다, 선배님. 자, 우리 바쁜 연예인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다음 친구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의리파 또 개그맨 후배가 함께합니다. 네, 분위기를 굉장히 흥겹게 만들어 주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친구를 소개합니다. 컬투 베란다 쇼부터 우리 컬투 사단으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우리 개그맨 영식군을 소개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박수 한번 소리야.
예!
좋습니다. 아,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께 가볍게 두 문제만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은 정답을 외쳐주시면 제가 선물을 듬뿍 나눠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시는 분은 정답을 외쳐주시면 될 거예요. 아셨죠?
예!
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정답, 가수와 제목, 그쵸? 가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고요. 갑니다. 정답 외치세요.
정답!
정답!
쿨의 운명!
정답입니다. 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진짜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은 한 문제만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정답 외쳐주십시오. 가겠습니다. 출발. 디스코. 정답입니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댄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제가 신나는 무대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가장 좋은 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맞는 노래는 화개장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조영남 씨 화개장터 아시죠?
네!
신나게 한번 다 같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뜨거운 박수 주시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아, 약해, 약해, 약해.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박수 주세요. 랄라 박수! 랄랄랄라. 여기는 대한민국 나로 호! 박수! 함께 하세요. 호! 우리 여기는 대한민국 나로 킹아웃 좋은 일 함께 하세요. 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물 좀 드려요, 선물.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 질러서 진강 줄기 따라 나로 센터에 하늘이 뒷뒤로 흥정 선물 오손도손 왁자지껄 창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 10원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갈게요. 라라라라. 보기엔 그냥 박수! 앞들다리 입실이 웅장이 오손도손 왁자지껄 창을 펼다시 구경 한번 와보세요.
이게 뭐야?
보기엔 그냥 시골 나로 센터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 박수! 라 선물이로 랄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여기는 대한민국 나로 센터. 랄랄랄라 랄랄랄라랄라 랄랄랄라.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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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드려, 다 드려, 다 드려, 다 드려. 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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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글. 네.